자, 규윤아, 선생님하고 같이 해보자. 가로가 72m고 세로가 48m야. 같은 간격으로 나누어야 됩니다. 우리는 공약수가 필요하지. 72와 48을 같은 수로 나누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최대 공약수 얼마입니까? 네, 그러면은 최대 공약수 24를 구해서 72를 24로 나눴더니 얼마 나와요?
3이요.
3. 그럼 여기가 3칸, 간격이 3칸으로 나오죠? 나무를 따지면 4개인데, 첫 번째 거하고 마지막 걸 다 세면은 안 되니까 패턴을 먼저 좀 그려볼게요. 24로 48을 나누면 2가 나오죠? 그래서 간격이 2개가 나오죠? 자, 답은 몇 그루입니까? 네, 설명하세요. 왜 몇 그루인지 설명하세요. 왜 여기 눈에 세봐 10개잖아.
조각으로 따지면 나눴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무지?
아,
점이 나무야.
네.
알았어?
네.
설명해봐.
먼저 72가 가로가 72고 세로가 48인데 직사각형이잖아요. 72와 48로 72와 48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거니까 24가 나오죠. 24인데 그 72에서 근데 72에서 나누기 24를 해보면 3이 나와서 그러니까 여기서 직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그 세 등분을 하려면 그 4개 그 일단은 하나 둘 하고 그 다음에 48도 있으니까 48 나누기 24를 하면 2가 나오니까 분할하려면 3개가 필요해. 세 점 하나 둘 셋 하면 되니까 얘네를 총 점을 다 세보면 하나 둘 셋 10개가 필요하니까 총 나누기 12개가 있어야 돼.
자, 우연아 10번 읽어보세요.
10번이요. 공책 21권, 지우개 38권, 연필 54자루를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었더니 공책은 3권이 부족하고 지우개는 2개가 남고 연필은 6자루가 부족하였습니다. 학생 몇 명에게 나누어 주었습니까?
공책이 3권이 부족하니까 24권이 있었으면 나눠 떨어졌겠다.
맞아요? 지우개는 2개가 남았으니까 2개 빼고 지우개가 36개였으면 나누어 떨어졌습니다. 연필은 6자루가 부족했으니까 6자루 더하면 60자루, 60자루가 있었으면 나누어 떨어졌다. 자, 학생 수는 20을 나눌 수 있는 수고, 학생 수는 36을 나눌 수 있는 수고, 학생 수는 60을 나눌 수 있는 수입니다. 여기서 우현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 무엇이 필요한가요?
뭘 구해야 됩니까?
아, 학생 몇 명에게 나누는
그러니까 24, 36, 60의 최대 공약수야, 최소 공배수야.
최소 공배수.
네.
최대
자, 다시 얘기할게. 생각들을 정리해봐. 학생 수는 공책 24를 나눌 수 있는 수. 학생 수는 지우개 36개를 나눌 수 있는 수. 연필 60자루를 나눌 수 있는 수.
그리고 그냥
나눌 수 있는 수니까 약수지.
어,
자, 여기서 과감하게 멋지게 12로 멋지게 2, 3, 5 최대 공약수 한 번에 구했습니다. 12. 자, 여기서 잠깐 학생 수가 12명. 만약에 최대 공약수 12의 약수는 꼭 최대 공약수라고 봐야 되나 이거지. 왜냐면 학생이 최대한 몇 명입니까? 라는 말이 없잖아. 근데 답이 12. 최대한 몇 명인지라는 말이 없으면 12의 약수인 6이나 응? 이러면 안 됩니까? 학생 수가 2명, 3명, 4명, 6명 안 됩니까? 관찰, 관찰. 학생 수가 6명이었으면 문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요.
그렇죠. 네.
찬혁이는 이해되고 있습니까?
네.
학생 수가 6명이면 답은 12명이야. 6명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연필이 봐봐. 연필이 6자루가 부족해요. 학생이 6명밖에 안 됐으면은 나머지가 6이 나올 수가 없어요. 6으로 나눠서 6이 나머지가 안 되지.
아, 그러면 2도 안 되고 3도 안 되고 4도 그때는 안 되는 거네요? 아,
나머지보다 큰 수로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6보다 큰 수로 나눠야 돼서 학생 수는 12명밖에 안 됩니다. 이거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해. 학생 수는 최대 몇 명입니까? 라는 말이 없어도 답은 12라는 거지. 만약에 12가 아니면은 나머지가 6자루가 부족하다 이런 게 불가능한 거야. 자,
선생님 저요. 바인더를 못 가져왔어요.
바인더 오늘 집에 갔다 왔어요?
아니요, 바인더 지금 저쪽에 있어요.
자, 찬영이가 설명해봐요. 찬영아, 답은 몇 명입니까?
답은 12명. <clears throat> 네.
네, 12명인지 설명하세요.
G21 나와야 되고. 여기서요. 세 권이 부족한 거는 이제 또 세 권을 더하면 되고, 그 남는 거는 빼주면 되니까, 공책은 24, 그리고 지우개는 36, 그리고 연필은 60이니까, 이거를, 최대 공약수.
이거를 최대 공약수로 해주면요. 그 2 각각 2, 3, 5가 된단 말이에요. 어,
이 아저씨 이해 잘 못했구만. 응?
네?
이해를 잘 못했어.
네.
자, 우선 12명한테 공책을, 자, 21권이니까, 자, 나눠주면은 두 권씩 주면 되지? 두 권씩 주니까는 세 권 부족하지?
세 권 아니에요? 네.
지우개는
세 권 줘야 돼요.
두 개가 남아. 맞아? 세 개씩 주고 두 개 남지?
네, 세 권.
자, 12명에게 연필 주는 겁니다.
네.
그랬더니 몇 개씩 줄 수 있냐면은, 61호, 5권씩을, 5자루씩을 준다. 응? 그러면은, 사람 수가 이렇게 해서 12명이야. 그지?
네.
12명인데 연필을 몇 개씩 주냐면, 연필을 몇 개씩 줘요?
연필은 네 개 아닌가요?
5개,
다섯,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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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
아, 다섯 개를 줘야 되구나.
5개씩 이렇게 줘야 되잖아.
네.
그래서 60개가 필요한데 지금 54자루밖에 없으니까는 얘들 4개씩밖에 못 받아. 맞지? 6개가 부족하지? 응. 자, 우리는 24와 36과 60을 모두 나눌 수 있는 수가 필요하지. 그게 12야. 그래서 12로 나누면 되는데 12만 되는 게 아니라 24, 36, 60을 모두 나눌 수 있는 거는 1, 12 말고 2, 6, 3, 4. 얘들이 모두 24, 36, 60을 나눌 수 있어.
근데 나머지가 6자루가 부족하다. 나머지가 6이 나오려면은 6보다 작은 수들은 안 되는 거야. 12보다 작은 수는 안 되는 거야. 12로 나눌 때만 나머지가 6이 될 수 있지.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6 나옵니까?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6 나옵니까? 안 나오잖아.
아니요.
안 나와. 나머지가 6이 나오려면 12로 나눠야 되는 거야.
아,
6보다 큰 수로 나눠야지 나머지가 6이 될 수 있다. 자, 정리해. 저 찬영이 정리하고 우연히는 플립해.
지금 일단은 공책 21권, 지우개 38권, 연필 54자를 학생들을 똑같이 나눠 주었더니 공책은 3권이 부족하고 지우개는 2개가 남고 연필은 6자루가 부족하습니다. 학생 몇 명에게 나눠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공책이 21권이라는데 3권이 부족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나눠줘야 되는 그 개수가 21 더하기 3, 그게 24라는 거거든요. 지우개 38개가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나눠준 양이 36개고 연필 54는 6자루가 연필 54자루는 6자루가 부족했으니까 그러니까 60자루를 나눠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들의 정답을 구하려면은 이 얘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 그럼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만약 정답이더라도 그래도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그래야 이게 정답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하려면 12인데 12의 약수가 안 되는 이유는 12 약수 뭐 2, 3, 4, 6, 뭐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연필 6자가 부족하잖아요. 만약에 6은 나오는데 6 나머지가 남을 수가 없으니까 그 밑에 있는 것도 뭐 4나 2나 3이나 그건 다 마찬가지여서 그래서 25번 정답.
그렇지. 잘했어요. 자, 찬혁이도 이해됐습니까?
네.
간단하게만 얘기해봐. 왜 12만 됐는지, 12의 약수는 왜 안 됩니까?
여기 일단 1은 절대 안 되고요.
네, 맞아요.
2는 이걸 또, 2는 이걸 또 나눠주면요. 공책은 10, 공책은 한 개가 남고요.
그렇죠.
지우개는 또 나누어 떨어지고, 연필도 나누어 떨어지니까 2도 안 되고, 3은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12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맞아. 그렇게 해봐야 돼요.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딴 데서 하고 있어.
네?
딴 데서 하고 있어. 11번 저기 교윤이 읽어봐.
1번이요? 다음 기사의 속도로 이거 생략할 때가 생략했을 때
6의 배수는 6은 2 곱하기 3이잖아. 그래서 자, 따라해봐. 3의 배수 중에서
네, 네, 선생님.
짝수. 3의 배수 중에서 짝수만 찾으면 다 6의 배수야. 이해됐습니까? 3의 배수는 내가 얘기했지. 숫자를 다 더해서 합이 3의 배수가 돼야 된다. 자, 이렇게 큰 거부터 하자. 이렇게 큰 거 3개 더하면은 합이 얼마죠? 16. 3의 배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큰 거 7, 5, 그 다음에 4는 안 되고 3 하면 이렇게 더하면 15니까 되지.
네.
자, 7, 5, 3 3개 더하면 15인데 짝수가 하나도 없네. 이거 가지고다가 짝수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지금 딴 데서 하고 있어요. 안 되죠? 그러면은 7, 5는 나가리. 자, 7, 5는 나가리고 7, 4로 합시다. 7, 4. 7, 4 더하면 11이지? 얼마 하면 돼요? 4. 없네. 자, 나가리. 자, 7, 3, 2 됐다. 7, 3, 2 이렇게 더하면 12잖아. 그지? 7, 3, 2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수인데 끝에가 무조건 짝수로 끝나야 되니까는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는 732와 372 두 개입니다. 끝에 짝수로 끝나야 되니까.
자, 선생님이 생각하는 방식을 너네가 닮아 보려고 노력해야 돼. 선생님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숫자를 선택하는 거 우선 어떤 수들을 먼저 선택하지? 그래서 대상자를 먼저 찾고 그들을 어떻게 배열할 것인가, 줄 세울 것인가. 이거는 두 번째 생각입니다. 7, 3, 2를 먼저 선택을 하고 얘네를 어떻게 줄 세워야 되지? 맨 끝에는 무조건 2의 배수가 들어가도록 줄 세워야 되지. 그래서 줄 세우는 생각은 secondary thinking, 두 번째 생각입니다. 7, 3, 2 끝났고요. 그 다음에 7은 끝났지. 그러면 5, 4, 3 됐지? 5, 4, 3. 이거 가지고다가 줄 세울 수 있는 거는 534와 354 두 개죠. 이해됐습니까? 네. 5, 4, 3 끝났지. 그러면은 4, 3, 2. 4, 3, 2 줄 세울 수 있는 거는 이거 몇 개 나올까요? 4, 3, 2는 432, 342, 2로 끝나는 거 324, 234 이렇게 해서 4개 나오겠네. 자, 그래서 몇 개 만들 수 있습니까?
그리고 8개?
12번 저기 찬혁이 읽어보자.
다음과 같은 다섯 자리 수를 9의 배수가 되게 만들려고 합니다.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각각 구하시오.
9의 배수는 자릿수의 합이 9의 배수가 돼야 돼. 3의 배수가 되는 거랑 원리가 똑같아. 3의 배수는 자릿수를 모두 더해서 3의 배수지. 9의 배수 자릿수를 다 더해서 1 더하기 3 더하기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6 이렇게 다 더해서 합이 9의 배수이면은 9의 배수가 되는 거야.
네.
이거 지금 다 더하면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10이지.
네.
네모 더하기 세모가 얼마일 때 9의 배수냐면 네모 더하기 세모가 8일 때, 맞지? 18이니까.
네.
오케이. 그래서 네모 더하기 세모가 8 되는 숫자를 가장 작은 숫자는 08.
가장 작은 숫자는 8?
08. 08이 있고 가장 큰 숫자는
가장 큰 숫자는 4, 4?
<laughs> 80이지. 아니야?
아,
그치?
8, 0?
네.
아, 근데,
아이고, 왜 이렇게 빨리 해봐요.
음,
자, 규현이 클릭해요.
근데 이거 60이에요.
야야야, 내가 잘못 풀었다. 멍청한 용쌤. 가장 큰 숫자는 <laughs> 틀렸어. 자, 얘들아, 합이 이제 18이 될 테지만, 여기서 8이지만,
18과 9 더하기
그거 얼마야?
그러면은 17이요.
그러니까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10, 이게 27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이거 두 개 더해서 17이 된다면, 자, 가장 작은 숫자는 08이 맞고요. 가장 큰 숫자는 80이 아니고 가장 큰 숫자는 98입니다.
어?
충격적이네요.
근데 저기다가 9 또 넣으면 되지 않나요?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 왜냐면 이게 다섯 자리 숫자인데 이거 다 한 자리 숫자 들어가야 되는데 제일 큰 게 9지. 9나 8, 뭐 더 큰 숫자도 있어.
아, 그러네요.
자, 교윤이 풀리세요.
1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3 더하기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6은 6의 배수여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먼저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그러니까 여기 네모랑 세모 빼고 더하면 6, 3, 1이잖아요. 그리고 10이 되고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10은 27이어야 돼요. 그러면 네모 더하기 세모는 17, 네모 더하기 세모는 10이라는 건데 여기서 그러면 7이 될 수 있는 수를 구해보면 9 더하기 8이니까 7이니까 일단은 이 자리 수에 들어갔을 때 그 8이 제일 큰 거니까 8이 가장 큰 수고
가장 작은 숫자는 0, 0, 8 넣어야 되니까 1, 3, 0, 8, 6. 이게 가장 작은 숫자. 가장 큰 숫자는?
3, 9, 8, 6.
자, 우연히 13번 읽어보세요.
가 형광등은 5초 동안 켜졌다가 1초 동안 꺼지고 나 형광등은 8초 동안 켜졌다 2초 동안 꺼집니다. 두 형광등의 저점이 동시에 켜졌다면 그 이후에 35번째 동시에 켜지는 시간은 몇 시 몇 분 몇 초?
이게 동시에 켜지는 게 얘는 6초 간격이고 이건 10초 간격이잖아. 그지? 그래서 패턴이 다시 돌아갈 때는 6초 간격과 10초 간격이니까 최소 공배수인 60이 아니라 30이구나. 30초에서 동시에 켜진다는 거지.
응? 형광등이 동시에 다시 켜지는 거는 이건 패턴이 6초 간격이고 이건 10초 간격이잖아. 그지? 다시 처음으로 맞물리는 거는 최소 공배수인 30초야. 30초가 35번. 30초가 35번 이루어지면 30초가 35번 이루어지면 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1050초인데 1050을 60으로 나누면은 7에 7에 46. 그래서 30 나오니까 17분 30초. 30초가 35번 나오면 17분 30초. 가정에서 17분 30초를 더하면 되지? 12시 17분, 밤 12시 17분 30초. 이렇게 되면 귀신 나와, 그지? 응.